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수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마음과 뜻과 정성 모두어 예배드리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파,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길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은 빌립을 통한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 사역 가운데서도 전도자 빌립 집사의 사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빌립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으며 칭찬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정치 사회적 혼란은 사도들이 자기 정체성을 지켜나가는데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직분을 맡은 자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 뿐만 아니라 범사에 기도하는 생활로 언제든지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만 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직접 보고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빌립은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했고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명확하게 파악하여 움직였습니다. 칭찬 듣는 사람에 해당하는 헬라어 마, 마르튀레오는 평판이 좋은 사람, 증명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좋은 평판을 유지해야 합니다. 빌립을 포함하여 집사로 선출된 이들은 성도를 돌보고 봉사하는 일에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들은 교회에서 칭찬 듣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며 마술사 시몬을 회개시켰습니다. 다소 출신의 사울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의 옛 이름이죠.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에 앞장서 있었고 이에 집사들은 본래 맡고 있었던 직무를 중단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에서 흩어졌고 빌립도 사마리아로 피신했습니다. 빌립은 거기서 마술사 시몬을 만났습니다. 마술이라는 것은 여기서 영계에 접촉한 초자연적인 능력을 소유한 사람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들은 귀신의 힘을 빌려서 어떤 특별한 기적과 점과 술수들을 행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특징이지요. 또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빙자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섞어놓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십 절에 보면 이 마술에 대한 관심은 낮은 사람으로부터 높은 사람에게까지 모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점도 가끔 보고 또 결혼할 때 궁합 같은 것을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지하고 무식한 사람만 귀신의 힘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아주 유식한 사람들도 마술에 의존하고 점이나 미신에 의존합니다. 그런데 이 마술을 행하던 사람이 빌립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도를 그가 들었습니다. 빌립이 전한 도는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복음이었습니다. 이 마술을 행하던 사람은 빌립의 말을 듣고 당신은 진짜이고 나는 가짜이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금방 안 것이지요. 결국 그는 세례를 받고 빌립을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조심할 게 있습니다. 귀신이 나가고 병고침을 받은 게 복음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기적과 능력이 나타날 때 교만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의 사자가 빌립더러 일러가로되 일어나서 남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빌립은 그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거기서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큰 권세가 있는 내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바로 이 한 사람에게 있었습니다. 이 한 사람을 위해 하나님의 사자를 빌립에게 보내셨고 빌립은 순종하여 이 한 사람에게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한 사람을 보실 때 이렇게 보십니다. 나 한 사람을 위해 누군가를 준비시키시고 나 한 사람을 위해 누군가를 보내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전부의 사랑을 쏟아 부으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부의 사랑을 쏟아 부어주십니다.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빌립을 만나 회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 회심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회심이라고 하면 보통 부흥회나 어느 집회에서 뜨겁게 성령을 받아 급작스럽게 사람이 변하는 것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것은 회심이 일어나는 하나의 경우에 불과합니다. 회심이 일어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또 다른 하나가 바로 오늘 에디오피아 내시의 회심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회심의 전형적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의 회심은 오늘날 현대 성도들에게 상당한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보통은 이 내시가 내시이기 때문에 이방인일 것이라 생각을 하겠지만 이 사람이 지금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연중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온 것이지요. 절기를 지키는 것은 유대인의 의무입니다. 이로 보아 에디오피아 내시가 혈통상으로든 아니면 신앙상으로든 간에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유대인이라고 생각해보면 이 사람이 지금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에 이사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있었다는 게 이해가 됩니다.
이 사람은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 의문이 뭐냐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내용이 선지자 자신을 가리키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빌립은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시켜 해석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역이 또 십자가 죽음 그리고 부활과 그 말씀을 연관시켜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은 세상 죄를 지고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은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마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나서야 성경 말씀을 이해했듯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빌립의 설명을 듣고 나서야 온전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된 메시아, 곧 예수님을 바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주저하지 않고 세례를 받을 결심을 했습니다. 물세례였지요. 물속에 잠겼다가 올라오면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죄를 담당하셨고 자신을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하셨음을 온전히 깨달았습니다. 세례가 끝나자마자 성령님께서는 빌립을 채 가셨습니다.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합니다. 정말 거짓말 같은 일이지요. 이런 거짓말 같은 사건이 성령을 통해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일이 우리 안에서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열린교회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가정에 가서 기도하고 축복할 때 그 가정이 변하고 병든 자가 낫고 귀신도 나가고 구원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귀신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병든 자들이 낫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절망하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이 없었던 사람들에게 기쁨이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의미가 없던 사람들에게 살아갈 희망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